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네, 아주 가을 정취에 딱 맞는 아주 멋진 차량을 지금 매입을 해서 바로 좀 여러분들에게 가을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2017년 형식 올란도 LPG 모델이고요. 차량 뭐 이것저것 간단하게 좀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16년 8월에 등록한 차량이고, 사모님께서 새 차로 뽑으셔서 지금까지 혼자서 관리하시면서 아주 잘 타오신 차량입니다. 지금 키로수는 한 39,000km 되고요. 연비는 한 9km 정도 나오고 신차가는 2,400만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예, 한번 쭉 둘러보시고요. LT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실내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시운행을 했는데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차를 막 매입해서 좋은 차량이라서 네, 한번 잠깐 옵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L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네, 이쪽에 정품 썬루프 들어가죠. 이쪽에 하이패스, 네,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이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키 들어가고 듀얼 에어백, 이쪽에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네, 또 가죽 시트, 열선, 네, 이런 아주 풍부한 사양의 옵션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네, 보험 조회하면은 한 80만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운행하시다가 옆쪽에 간단하게 이렇게 접촉 사고가 있어서 휀다 한쪽에 저쪽 있죠? 휀다 하나 이렇게 교환을 하셨다고 그럽니다. 지금 하부 쪽이나 전반적으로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또 이렇게 여러 절차를 거쳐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깔끔하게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네, 아름다운 가을날에 이런 멋진 차를 바로 소개해드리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 좋은 차량, 예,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주행거리는 39,000km. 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